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구석 리뷰룸의 시간입니다.
와.
<laughs> 오랜만에 보는 얼굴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방구석님의 후배입니다.
네.
<laughs> 오랜만이에요.
오늘은 지난번에 예고했던 내용인데요. 애플워치의 새로운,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아, 발음 너무 좋아요. 감탄한 거예요.
<laughs> 새로운 워치 줄도 나왔고 페이스도 나왔습니다. 페이스 나온 거 알고 있어요?
저 못 봤어요, 아직.
업데이트 했어요?
아니요.
업데이트 해야 나옵니다.
아.
iOS 업데이트랑 watchOS 같이 업데이트하면 이제 새로운 밴드와 함께 쓸 수 있는 페이스도 만날 수가 있는데, 본인도 애플워치를 쓰고 있잖아요.
네, 쓰고 있죠.
40mm죠?
네.
브레이드 솔로 루프.
사이즈 1.
손목이 진짜 가늘어갖고
사이즈 1을 사면서도 약간 불안했어요. 이게 맞을까?
맞을까?
보통 기성 시계줄은 다 안 맞거든요, 거의 대부분.
마침 또 잘 된 게 요거랑 연관되어 있는 거잖아요.
와.
<laughs>
와. 전 이거 기대돼요.
바로 애플스토어 앱으로 구매해갖고 지금 두 개 다 도착을 했는데요. 너무 비싸.
<laughs> 아, 진짜 너무, 너무 비싸.
<laughs> 너무 비싸.
너무 비싸.
<laughs> 올해 프라이드 밴드 버전은 브레이드 솔로 루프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 요건 나이키 완전 블랙으로 되게 대비를 줬는데 패키징 디자인이 미쳤어요.
질감이 다 표현이 됐어요, 여기.
네, 여기 지금 한 칸, 오, 나온다. 칸 칸마다 코팅을 따로 해놨어. 맞죠?
코팅이 따로 돼 있고.
<laughs> 지금 보고 있어. <laughs>
<laughs> 비엔나 소세지 마냥 이 안에 질감이 다 표현이 돼 있어요.
맞아요.
이 디테일.
이거 이 인쇄에 내가 봤을 때 돈을 많이 들인 것 같은데 <laughs> 이것도 마찬가지야. 와, 여기 지금 물결 표시가, 와, 코팅을 따로 했어.
맞아, 얘 질감이 표현이 돼 있어요.
이 두 가지 사양이.
물결 같은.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이랑 다르다, 지금 코팅된 게.
이런 집착 포인트. 아, 진짜네? 위에는 약간 마른 목골? 이쪽은 물결이 반짝거리고, 아, 여기를 기점으로 코팅을 따로 했네.
맞아요.
야, <laughs> 이런데 돈을 많이 들였구만. <laughs> 어떻게 더 관심이 갔어요?
저는 브레이드 솔로루프를 좋아해서 네, 이게 진짜 편하더라고요.
본인도 지금 쓰고 있어서.
이 체결할 필요가 없고 그냥 바로 차면 되니까.
참고로 저는 6으로 골랐어요. 본인은 1, 저는 6.
1, 2. 아니, 가격을 차등화시켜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laughs> 아, 여기 보면은 프라이드 밴드 특유의 컬러풀함이 있고, 여기 써 있습니다. 애플은 다양성을 지원하고 있다. 샤. <laughs>
<laughs> 오.
컬러풀하게.
짜잔.
아, 그림만으로 봐도 굉장히 화려한데,
자라란. 오.
아,
생각보다 채도가 높다.
그러게 이게
이 패키지보다 더 예쁜데?
엄청나게 화려하네.
오.
이게 사이즈만 맞으면 달라고 할 텐데.
<laughs> 와, 이게 공방 같은 데서 그런 뭔가 액세서리 그거를 진짜 다 다른 실로 한 느낌이다.
<laughs> 예쁘다. 네, 여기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따가지고 이렇게
완전 화려하고 뒷면도 지금 굉장히 화려한데
깔별로 두 줄씩 이렇게 따져 있어요. 까만색은만 한 줄이고.
그렇네. 까만색은 한 줄, 나머지 색은 두 줄씩 이렇게. 요게 지금 작년 건데 느낌이 완전히 다르고, 작년 일단 재질부터 다르고, 여기 지금 보면 여기 프라이드 2021이라고 요렇게 또 깨알같이 디테일이 있어.
그쵸. 맞아요. 신기하구만.
<laughs> 나이키는 일상에서 쓰기 좋아서 많이 썼거든요.
요거 말하는 거예요?
그렇죠.
아, 은은하게.
나이키는 은은하고 디자인도 좋고 해갖고 이건 일상에서 자주 찾는데, 이거는 진짜 화려하긴 한데 일상에서도 포인트로 쓸 수 있을 것 같아.
맞아요.
컬러감이 재밌어갖고. 와, 이게 진짜 튄다. <laughs> 끝단이 금속인 게 되게 마음에 드네. 오, 들어갔고요. 화려해. <laughs>
진짜 화려하다. 여기 차니까 더 화려하네.
오, 와, 시선 강탈이다 진짜.
짠.
<laughs> 시선 강탈이고, 이게 파란색 애플워치 6가 잘못하면 색조합이 어려운데, 근데 이거는 파란색 요소도 있고 여러 색이 있어서,
같이 있으니까. 진짜 말한 대로 파란색이 같이 있으니까 조금 더 자연스러운 느낌?
여러 가지 색이 있어서 괜찮은데, 요 페이스가 지금 굉장히 시크한 페이스라 이거의 화려함이랑 지금 안 맞는 느낌이라 <laughs> 요걸 진짜 페이스를 바꿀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렇네, 그렇네.
요 갤러리에 보시면은 워치앱에 신규 페이스가 이렇게 있죠. 그래서 프라이드 woven이 이렇게 있어서 사각형하고 원형을 추가해 볼게요. 오! 바로 바뀌었어.
오.
오, 진짜 화려하다. <laughs> 확실히 전용 이 페이스랑 하는 게 더 이쁘네요.
맞아요.
훨씬 이쁘고 파란색 테두리 느낌이 자연스럽게 녹아드는 느낌 들어. 움직여보세요. 옆에를 움직이면
오.
<laughs>
오. 이거 되게 신기하다. 잠깐만. 살짝 비슷하게 결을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결을 맞출 수 있다? 아, 그렇네.
한 이 정도로?
힘차게 돌려보세요.
와, 그거 같아. 그 사탕.
<laughs> 오!
우와, 우와, 방금 봤어요?
봤어요. <laughs>
<laughs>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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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요.
대박.
이게 뭐야?
대박이네 이거.
<laughs>
야, 역시 애니메이션은 항상 엄청 신경 쓰니까 예쁘다.
이야, 이게 뭐 이렇게 돌아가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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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예쁘다.
예쁘다. 얽혀있던 실타래가 풀리는 느낌.
화려해요.
오, 화려하다.
<laughs> 예쁘네.
<laughs> 보세요. 이렇게 돼 있다가 이렇게 하면 오, 멋지다. <laughs> 마음에 드네. 자, 나이키는 제가 열어보겠습니다. 자, 나이키. 자, 요것도 샥 열면 애플워치 그리고 나이키 돼 있습니다. 나이키랑 같이 이제 다양성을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똑같이 제품에 대한 그림이 인쇄되어 있다는 포인트가 있는데, 아, 줄이 플라스틱 재질 같은 느낌 나지 않아?
짜잔.
하얀색이 아니네.
맞아요. 약간 탁한 색?
불투명한 그런 플라스틱 색깔이고, 인스타 같은 데 보면은 케이스 끼워 다니는 분들 있잖아요.
아, 네네네.
약간 불투명 케이스 그 느낌이에요.
음.
자, 지금 요렇게 되어 있는데
아, 사이드는 또 하얀색이네, 엄청.
사이드는 진짜 하얗고 이 안에 있는 줄은 되게 불투명하고 뿌티첼 <laughs> 벅벅벅벅벅 하면서 이 애플워치 프라이드 2021이랑 로고가 들어가 있는 이 디자인 포인트가 좀 멋있네요. 감각적인 느낌이 살짝 드네요. 차보면은 오!
예쁘다. 찬 게 예쁘네.
찬 게 훨씬 이쁘다. 찼을 때 느낌이 확실히 이건 나이키라 그런지 더 스포티해 보이지 않아요?
음.
운동할 때 좀 뭔가 활력 있는 느낌? 그런 느낌이 쫙 날 것 같은데, 아, 이렇게 하니까 조금 더 연속성이 있는 느낌으로 되고, 원형으로 바꾸면 이 느낌이랑 잘 어울린다.
그럼 이제 색 배열이 맞네요.
올림픽 같기도 하잖아요.
올림픽.
<laughs> 오!
돌려보세요. 오.
야, 이건 이렇게 풀리는구나.
무지개색 용수철 알아요? 계단 이렇게 띵띵띵띵 넘어가는 거?
아! 그거 아이패드 발표 때 나왔던 거. 쭉 보는 재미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이거는 옆에 컴플리케이션 쓸 수 있으니까 이렇게 나오다가
잠겨있을 때 예쁘네.
슈왕 하는 다양성의 소용돌이.
아.
참고로 이 패키지마다 이런 식으로 지금 표식이 하나 있죠?
네.
이게 앱클립이라고 애플에서 그 기능을 체험해보거나 QR코드를 연결해주는 그런 기능이 들어있어요. 이거를 카메라로 들이대면은 인식하죠?
네.
네. 그래서 눌러보면은 이렇게 바로 관련 페이지로 갈 수 있으니까 이것도 개봉해보시면서 활용해보면 좋습니다.
새 밴드가 적용된다고? 아.
자, 실제로 보고 나니까 마음이 바뀌었어요.
그래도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전 지금 둘 다 사실 마음에 들긴 해요. 재밌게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저는 모으는 입장에서 앞으로 또 열심히 잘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사이즈로 사면은 어느 정도인지 보려고 한 요 정도? 괜찮네요. <laughs> 쇼핑을 하고 있었어요.
<laughs> 실물 궁금하셨던 분들 재밌게 보셨길 바라겠고, 또 다음에 재밌는 기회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